하나님의 공급하심, 롤러코스터 같은 삶에서 지속적인 축복의 땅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은 어떠신지요? 혹시 끝없는 오르막과 내리막을 반복하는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기분은 아니신가요? 어떤 날은 모든 것이 잘 풀려 하늘을 날 것 같다가도 또 어떤 날은 예기치 못한 문제들로 인해 깊은 절망의 골짜기로 떨어지는 듯한 경험. 많은 이들이 이러한 삶의 굴곡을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믿음 안에서의 삶 역시 그래야만 하는 것일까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가 그저 하루하루를 버텨내는 삶이 아니라 안정되고 지속적인 축복 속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그 약속에 대한 것입니다. 잠시 일어나는 기적이 아닌 우리의 삶 전체를 아우르는 하나님의 신실한 공급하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메시지를 듣기 전에 만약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이 희망의 메시지가 필요한 다른 이들에게도 흘러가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계속해서 삶을 변화시키는 지혜의 말씀들을 함께 나누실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잠시 마음을 모아 기도하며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들이 여기 모였습니다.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지치고 상한 저희의 영혼 위에 주님의 생명의 말씀을 부어주옵소서. 꽃은 시들고 풀은 마르나 영원히 서 있는 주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반석 위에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우리를 공급하시고 모든 필요를 채우시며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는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종종 여호와 이레라는 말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으로 이해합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본질은 단순히 무언가를 제공해 주시는 분을 넘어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공급 그 자체가 되십니다. 그분 자신이 우리의 모든 필요의 근원이자 해답이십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단지 돈의 문제로만 한정한다면 우리는 그분의 위대하심의 극히 일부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돈보다 더 절실한 것들이 필요할 때가 반드시 찾아옵니다. 물론 돈이 필요할 때 하나님은 그것 또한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분은 그보다 훨씬 더 크신 분입니다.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분은 나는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할 수 있다, 존재 그 자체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어떤 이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고 말할 때 우리는 그가 과연 그것을 해줄 것인가 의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존재 자체가 그것이라면 그는 그렇게 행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아니라 그 존재 자체가 복이십니다. 그분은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아니라 그 자체가 생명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담대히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공급이 되신다고 말입니다. 창세기 스물두 장에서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제물을 찾아주실 것이라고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그 제물이 되실 것임을, 즉 모든 문제의 해결책 그 자체가 되실 것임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이루어진 그곳의 이름을 그는 여호와 이레라 불렀습니다. 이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세 단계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여정은 우리의 영적 여정을 비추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애굽입니다. 처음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은 기근을 피할 수 있는 풍요로운 공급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임시적인 안식처였죠. 하지만 문제는 그들이 그 임시적인 공급처에 너무 오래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시간이 지나자 축복의 장소였던 애굽은 그들을 억압하는 고통의 장소, 노예의 땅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차원으로 밀어넣기 위해 우리가 안주하고 있던 편안한 곳을 불편하게 만드십니다. 스스로 나아가지 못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떠밀어서라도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하십니다. 두 번째 단계는 광야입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만나는 그들의 필요를 일시적으로 채워주고 그들을 먹이고 약속의 땅으로 가기까지 그들을 지탱해준 기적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만나와 같은 축복이 있습니다. 갑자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오거나 잊고 있던 환급금을 받거나 누군가가 아무 조건 없이 다가와 큰 도움을 주는 것과 같은 경험들입니다. 위기의 순간에 정확히 필요한 만큼 채워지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우리는 주님, 감사합니다 라고 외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이 만나에 중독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시적인 기적에 의존하여 살기 시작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다 기대했던 도움이 오지 않으면 사람들에게 실망하고 갑작스러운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하나님께 분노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것이 여정의 과정일 뿐 최종 목적지가 아님을 이해해야 합니다. 광야에서의 기적은 우리를 지탱하기 위한 것이지 그곳에 정착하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광야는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이끌기 위한 훈련의 장소입니다. 세 번째 단계, 그리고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바로 약속의 땅입니다. 이곳은 지속적이고 안정적이며 변하지 않는 공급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저는 오랫동안 믿음의 삶에서 이러한 장소가 존재한다는 사실조차 몰랐습니다. 우리는 욥의 고난에 대해서는 많이 이야기하지만 그가 그 모든 시련을 이겨낸 후 이전보다 갑절의 축복을 받고 남은 생애 동안 풍요롭게 살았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깊이 묵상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요셉이 겪은 숱한 배신과 억울한 옥살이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만 그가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어 죽는 날까지 존귀와 풍요 속에서 살았다는 사실을 잊곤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저처럼 인생의 롤러코스터를 타며 오르내리는 삶에 익숙해져 있다면 이 세 번째 차원의 공급, 즉 모든 것을 안정시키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 배우지 못한다면 우리는 좋은 일이 생겨도 다음엔 또 무슨 나쁜 일이 닥칠까? 라며 불안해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조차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다음의 추락을 대비하며 긴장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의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한 지속적인 축복의 장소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그곳을 발견하고 그 안으로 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더 이상 월세 걱정, 공과금 걱정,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기도로 우리의 모든 영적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보내신 진정한 목적을 향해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것은 단지 식료품비를 위해 기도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권능으로 행하며 이 땅에서 그분의 증인이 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제 그 롤러코스터에서 내릴 시간입니다. 때로는 오르고 때로는 내리며 땅에 닿을 듯 위태로웠던 시간들. 이제 그 폭풍우가 지나가고 있음을 선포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요한복음 열다섯 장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참포도나무에, 하나님 아버지를 농부에 비유하십니다. 이 농업적 비유를 통해 그분은 우리 삶을 향한 하나님의 근본적인 뜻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후 하신 첫 번째 명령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라, 즉 열매를 맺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이 사실을 마음 깊이 새겨야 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복받기를 원하신다. 이 진리를 온전히 받아들일 때 우리의 삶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요? 만약 당신이 지금 축복받지 못하고 있다고 느낀다면 당신에게는 하나님의 축복과 공급하심이 당신의 삶에 나타나기를 기대할 영적인 권리가 있음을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만약 당신이 지금 축복을 받고 있다면 그 축복을 두려움 없이 온전히 받아들이기 위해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힘든 경험 때문에 좋은 시절이 와도 그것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고 이것을 곧 잃게 될 거야 라는 불안감에 시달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축복하는 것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축복은 돈 이상의 것입니다. 건강과 힘, 행복과 마음의 평안, 만족과 기쁨을 포함하는 총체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할 때 불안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웃는 것을 비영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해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리가 그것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무미건조하고 지루한 분이 아닙니다. 그분이 만드신 모든 것은 다채롭고 아름답습니다. 들의 백합화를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답게 입히셨습니까? 나비의 날개에 새겨진 무늬를 보십시오. 얼마나 정교합니까? 천국을 묘사한 말씀을 보십시오. 길은 황금으로 포장되어 있고 문은 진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풍요로움과 아름다움을 부끄러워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솔로몬의 성전은 너무나 화려하고 아름다워서 이방인이었던 스바의 여왕조차 그곳에 들어섰을 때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솔로몬의 부와 지혜를 보고 감탄하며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삶을 통해 이루고 싶어 하시는 일입니다. 당신을 너무나도 복되게 하셔서 주변 사람들이 대체 당신이 섬기는 신이 누구이기에 이런 삶을 사는 것입니까? 라고 묻게 만드는 것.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이 복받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열다섯 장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만약 우리가 시련의 시간 속에서도 마치 요셉이 그러했듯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 같은 순간에도 주님 안에 굳건히 머무른다면 그 모든 과정이 끝났을 때 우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이루어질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한 구절만 믿어도 우리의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구절은 훨씬 더 놀랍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하나님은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는 것을 통해 영광을 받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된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의 삶을 보고 저 사람은 분명 하나님의 자녀야. 저 삶을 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서는 저렇게 될 수 없어. 라고 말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약속의 정점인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영어로는 Your fruit should remain, 즉 너의 열매가 남아있도록 지속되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일시적인 축복의 상태가 아니라 한번 주신 그 열매가 사라지지 않는 지속적인 공급의 장소로 이끌기 원하십니다. 더 이상 있다가 없어지고 쉽게 왔다가 쉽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 우리 삶에 영원히 머무는 그곳으로 말입니다. 그곳에 이르면 우리는 더 이상 사소한 것들에 대해 걱정하며 기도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비로소 암과 질병과 싸우고 우리 자녀들을 억압하는 어둠의 영들을 대적하며 이 세상 나라가 우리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 하는 위대한 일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저는 오랫동안 이런 삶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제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저처럼 롤러코스터를 타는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불평과 걱정을 나누며 어려운 것이 당연하고 문제가 생기는 것이 정상이라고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살기 힘들어 라는 말에 정말 그렇죠 라고 동의하며 하나님의 약속 대신 눈앞의 현실에 대한 불평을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본래 승리하도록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구약부터 신약까지 하나님의 사람들은 축복받기를 기대했고 이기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들이 패배했을 때 그들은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옷을 찢고 죄를 무릅쓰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무엇이 잘못되었습니까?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들에게 승리는 정상이었고 패배는 비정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너무나 쉽게 패배를 정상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것들로 나아가는 것을 포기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계속 그렇게 머물러 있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순간 그 계획은 틀어졌습니다. 여러분 안에 잠자던 믿음이 깨어나고 새로운 차원을 향한 갈망이 솟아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수기 열네 장에는 약속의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정탐꾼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열두 명 중 열 명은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그곳에는 거인들이 살고 있고 우리는 그들 앞에서 메뚜기와 같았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작게 여기면 당신의 적도 당신을 작게 봅니다. 스스로를 피해자라고 말하면 당신은 계속해서 피해자의 삶을 반복하게 될 것입니다.
이 부정적인 보고를 들은 백성들은 밤새도록 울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라고 탄식합니다. 이것은 우울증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지 않으면 우리의 영혼은 이처럼 쉽게 낙담하고 절망에 빠집니다. 그들은 약속의 땅 문턱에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말합니다. 수많은 계단을 힘겹게 올라 마침내 정상에 다다랐는데 이제 와서 다시 맨 아래로 굴러 내려가자는 것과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이런 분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들 중에는 다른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옷을 찢으며 백성들에게 외칩니다. 그들의 말은 패배주의에 사로잡힌 우리의 영혼을 깨우는 외침과도 같습니다. 첫째, 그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그들의 관심은 그 땅에 무엇이 있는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가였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기뻐하신다면 그 땅의 거인이든 견고한 성벽이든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기로 작정하시면 우리의 조건이나 자격, 능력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그 땅은 우리의 것이 될 뿐입니다. 둘째, 그들은 말합니다. 오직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영어로는 They are bread for us. 얼마나 놀라운 선포입니까? 광야에서 만나가 그쳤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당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새로운 차원의 공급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의 눈앞에 있는 문제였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위한 지속적인 약속을 문제라는 포장지로 싸서 주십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그 문제라는 포장지만 보고 두려워하며 애굽으로 돌아가려 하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문제를 향해 너는 내 밥이다 라고 외치며 나아갑니다. 당신과 당신의 약속 사이에 서 있는 그 문제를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너는 나를 막는 장애물이 아니라 나를 더 강하게 할 양식이다. 나는 너를 먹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것이다.
셋째, 그들은 말합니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이 바로 승리자의 태도입니다. 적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믿음의 눈으로 볼 때 그들의 방어막은 이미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를 당신의 심장에 새기십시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저 좋은 설교 한 편을 듣고 기분 좋게 돌아가게 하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무장시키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월세와 공과금 같은 기본적인 필요를 위한 기적에만 매달리는 삶에서 벗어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암 종양을 제거하고 백혈병을 고치고 절단된 다리가 다시 자라나는 것과 같은 일에 우리는 기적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매달 돌아오는 청구서를 내기 위해 기적이 필요한 삶을 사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 단계를 졸업하고 더 높은 차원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나는 꼬리가 아니라 머리요, 아래가 아니라 위에 있을 것이라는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백성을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축복하실 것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언하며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은 오직 우리와 함께하신 주님의 은혜였음을 증거하는 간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그곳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던 바로 그곳. 이스라엘 백성이 싸워서 쟁취해야 했던 바로 그곳. 신약의 시대에 그 물리적인 장소는 우리를 위한 영적인 장소가 되었습니다. 바로 축복의 장소, 지속적인 공급의 장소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메시지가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대로가 좋아. 우리를 내버려둬. 애굽에서 광야에서 죽게 내버려둬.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나머지 우리는 이제 그 강을 건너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오르내리는 삶에 지쳤습니다. 이제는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으며 항상 주님의 일에 더욱 힘쓰는 안정된 축복의 삶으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두 손을 가슴에 얹으십시오. 그리고 저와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이상 두려움과 결핍의 영에 묶여 살지 않겠습니다. 저희 앞에 놓인 문제들이 저희를 넘어뜨리는 장애물이 아니라 우리를 일으켜 세우는 양식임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니 저희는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저희 삶의 모든 불안정함의 멍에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끊어버립니다. 가난의 영, 패배의 영, 의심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우리를 지속적인 축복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열매가 항상 있게 하시고 그 열매를 통해 아버지만이 영광 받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는 삶의 생생한 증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